그 무명으로 드렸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기뻐하신 주님, 오늘도 부족한 종을 이곳에 보내셔서 하나님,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제 간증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. 혹시 부족한 종이 잘못 전한 것 있으면 이 시간 저들 기억 속에서 다 삭제해 주시고 오직 우리 주님께서 저들 가운데 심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뜻만 온전히 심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특별히 오늘 이 밤에 이렇게 귀한 예물을 모두 정성을 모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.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. 우리 주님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너에게 어, 줄 때 씨와 또 먹을 양식을 겸하여 주는데 이렇게 심는 자에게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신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하나님, 이렇게 주님 가장 좋은 밭 바로 이곳에 심어 싸우니 주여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로 주님 약속하신 대로 열매 맺게 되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이 물질이 쓰이는 곳에 우리 주님의 더 영광이 드러나며 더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어, 특별히 또 오늘 이 밤에 늦은 밤까지 기도하고 모든 아버지 피로를 저들 가운데 다 제거해 주시고 내일 아침에 다시 이 자리에 모여서 새 은혜를 저들 가운데 허락해 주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 축도.
축도도. 이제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완벽하게 다 제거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님도 아끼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과 또 보혜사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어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또 그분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인으로 모시게 하시는 성령님의 임재, 내주 교통하심이 오늘 이 선교 집회에 참석하여 남은 생에 오직 복음만 전하기를 다짐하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 머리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.
아멘.
아멘.